자, 고스톱을 치러 갔어요. 태양인은 어떨까? 태양인. 태양인은 그렇지. 박수 쳐줘. 박수. 박수. 못 먹어도 고. 박수. 아, 박수. 못 먹어도 고. 그죠? 태양인은 못 먹어도 고. 그 다음에 소양인은 그냥 얼굴은 밝아가지고 그냥 패가 잘 들어오면 그냥 막 웃고 패가 안 나오면 인상 찡그리고 그 사람은 고스톱 치면 안 돼. 다 잃어. 어? 그 뭐야, 패가 보여. 그러니까 패가 잘 들어오면 니네 죽었어 이제. 죽었어. 그리고 패가 안 들어오면 뭐 패가 뭐 있다고야? 그러면서 궁시렁거리는 이게 소양인이에요. 태음인 어떨까? 태음인은. 태음인은 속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 나는 광 팔게. 그러면서 광 팔어. <laughs> 다 챙겨 알아서. 그 다음에 소음인은 야, 첫 벅은 100원이고 그 다음 두 번째 벅부터는 1000원이다. 그걸 결정해놓고 갑니다. 분석했니까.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속도전으로 가는 거지. 속도전. 속도전. 자, 속도전 얘기합니다. 자, 신호등을 건넙니다. 신호등. 건널 때 태양인은 모를까? 신호등을 건너는데 신호등이 안 켜져. 이게 짜증나고 태양인은 어떻게 해? 신경 안 써. 차를 피하면서 건너겠죠? 그죠? 태양인은 뭐야? 그러니까 여러분 딱 신호등이 켜졌는데 막 아무 생각 없이 막 건너는 사람 있지? 그럼 그 사람 무조건 태양인이라고 보면 돼. 그 다음에 소양인은 어떨까요? 교통 아저씨는 뭐 하는 거야? 여태까지 저 신호등도 안 켜지는데 그러면서 그냥 건너. 궁시렁거리면서. 그러니까 태양인은 그냥 바쁘니까 그냥 건너는 거고 소양인은 꼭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면서 건넌다니까. <laughs> 가만 건너질 못하고. 왜? 에너지가 많으니까. 말이 많거든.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그래요. 태음인은 어떨까요? 태음인은. 기다렸다가 태양인 건너면 그냥 따라 건너. <laughs> 그 남들 눈치 보면서. 소음인은. 에? 그렇지. 전화의 박수, 전화의 박수, 전화의 박수. 전화합니다. 아저씨, 여기 저 신호등이 고장났어요. 와서 빨리 고쳐주세요. 웃기잖아요. 그죠? 근데 따라서 성격이니까. 따라서 성격이니까. 이게 좋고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소음인은 나쁘다, 태양인은 좋다 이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 성격이니까. 성격일 뿐이에요. 성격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걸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돼. 왜? 따라서 모든 인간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모든 인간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을 사랑해야 돼요. 다 각자 각자 다 필요해. 만약에 소음인이 없다면 이 나라 안 돌아가요. 소음인 때문에 완벽하게 세팅해서 마무리를 질 수 있는 거야. 소양인이 없다면 창의성이 안 나와서 이렇게 멋있는 건물 같은 거 못 지어. 태양인이 없으면요, 이 나라 이렇게 발전 못해. 50년 동안. 아시겠어요? 태음인이 있기 때문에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야. 뉴스킨은 누가 성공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성공할 것 같아요?
따라봐. 태음인을 갖춘 자, 태음인 성격을 갖춘 자, 태음인 성격을 갖춘 자만 뉴스킨 성공합니다. 그게 인격이에요. 인격. 왜냐하면 안정과 배려와 포용력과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건 인내와 성실이에요. 이게 우리나라가 가장 심각한 건 뭐냐면 이 고령시대 들어오면서 너무너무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60세 넘는, 60세나 60세 넘어가신 분들도 안 늦었어요. 왜? 내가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라 앞으로 20, 30년 더 살아야 돼. 어쩌라고. 그죠? 그래서 뉴스킨은 짧게 보지 말고 롱런해 가면서 제가 말씀드린 한 명 한 명씩 열매를 맺는다고 생각하고 시작하시면 돼요. 그럼 뉴스킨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재밌습니까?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풀어봤어요. 자, 이게 태양인이야. 그죠? 이게 토양인이고, 이게 태음인이야. 태음인 봐봐. 아, 서글서글해 보이지? 소음인, 아우, 날카로워 보이죠? 응? 딱 성격 나오잖아요, 이게? 딱 보면. 이분하고 이분은 일중심, 이분하고 이분은 일중심이에요, 일중심. 이분하고 이분은 일이 더 우선이야. 이분하고 이분은 사람이 우선이에요. 뉴스킨 사업 성공하려면 이분들이 돼야 돼. 사람 성격으로 우선이 된 사람이 돼야 돼. 근데 목표 지향적으로 가는 거는 이분을 닮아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끝까지 포기 안 하고 정밀하게 측정하는 건 이분을 닮아야겠지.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한 12가지가 다 필요한 거예요. 그죠? 다 필요한 거야. 특히 근데 제일 확실하게 갖춰야 되는 거. 내가 딴 건 다 포기해도 이것만은 갖추지 않은 건 이분을 갖추는 거야. 안정, 배려, 포용력. 왜? 뉴스킨 사업은요, 아이템 때문에 실수라는 게 아니라 창업자 마인드 때문에 떨어지는 거거든. 창업자 마인드 때문에. 자, 그래서 상황별로 사람은 눈을 길러보자고요. 사람은요, 첫 번째 동기, motivation이에요. Motivation은 뭐냐면 A란 사람이 뉴스킨 사업을 하고 싶어 하게 만들어가야 될 거냐. 동기를 보여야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야, 뉴스킨 사업은 되는 거야. 내가 자신감을 보여줘야 돼요. 그죠? 그게 바로 motivation이에요. 자신감을 심으려면 뭐가 돼야 돼요? 끊임없는 내가 연구를 하고 끊임없는 자신감을 심을 수 있도록 이끌어야 돼요. 책을 읽는다든지 세미나 자꾸 와서 듣는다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박수 한번 칠까요? Motivation이에요, motivation. Motivation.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 뭡니까? 의욕이에요, 의욕. 의욕. Motivation은 자신감과 의욕. 세 번째 뭘까요? 몰입이야, 몰입. 몰입하십시오. 몰입하세요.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은 사랑으로 몰입을 해. 뭘로 몰입하라고요? 사랑으로. 사랑으로 몰입하지 않고 돈으로 몰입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사람 살린다고 생각하시라고. 아, 그 사람의 건강을 내가 책임진다. 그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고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고 그 사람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고 축제를 즐기자. 다시 한번 비전 공동체.
비전 공동체, 나눔 공동체, 축제 공동체, 열매 공동체. 이걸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이 네 가지 공동체를 가져가면 바로 motivation이 되는 거예요. 자신감과 의욕과 몰입을 통해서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동기부여가 안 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사람도 동기부여를 만들어야겠죠. 그죠? 어떻게 만들어요? 런칭을 시켜야지. 런칭. 그죠? 런칭을 시켜야죠. 그거는 내가 액션을 해줘야 돼요. 내가 수고를 해야 돼. 예. 너 사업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랑 부자스쿨 강의 한번 들어가자. 뭐 들어가자? 그렇지. 부자스쿨 강의 들어가. 이게 부자 되는 거니까. 뉴스킨이. 응? 나랑 부자스쿨 한번 들어가자. 제 부자스쿨 강의 와가지고 뉴스킨 사업자가 와서 많이 파트너를 만들었어요. 예? 왜냐하면 내 강의가 부자스쿨 강의니까 이게 부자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언니 나랑 부자 한번 돼볼래? 그래 가지 뭐. 왔다가 그냥 런칭 된 거야. 그죠? 그러니까 나랑 같이 한번 부자스쿨 한번 와보자. 어디 가보자고? 그렇지. 부자스쿨 와보자. 그러면서 motivation 시키면 되는 거야. 부자 된다는 거 싫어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한 명도 없어요. 자, 두 번째는 뭐냐? 이번엔 능력이에요. 능력. 능력. 능력은 뭘까? 능력은 첫 번째 지식이 있어야 되니까 배워야 돼요. 열심히 공부하셔야 돼요. 여기서 세미나 들으면서 내 거를 만들면서 가는 것은 의식이야, 의식. 뭐라고요? 의식을 높이는 거예요. 세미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의식을 높이고 수준을 높이는 거예요. 내 자신을 갖다가 업그레이드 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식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가 돼야 돼요. 프로가. 지식은 뭐냐면 건강을 하는 사람이 건강을 모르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건강에 관련되는 공부를 해야 돼요. 건강에 관련된 공부를 해야 되고 지식을 높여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경험. 스킬. 그죠? 경험. 그러니까 지식과 스킬과 경험은 뉴스킨의 기본인 거예요. 바디갈바닉 그러면서 야 바디갈바닉이 뭔데? 바디갈바닉은 살을 빼는 거야. 그거 이상 모른다. 그럼 안 되는 거지. 완벽하게 알아야 돼. 제품을. 제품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뉴스킨 사업이 여러분들이 했다면 그 제품 하나하나가 여러분 거라고 돼요. 여러분 거. 여러분이 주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능력도 있고 의욕도 있으면 그러면 성공하는 겁니다. 그런데 봐봐요. 능력도 있고 의욕이 있는 사람이 런칭이 되잖아. 그러면 100m 달리기에서 50m 이미 온 거야. 따라서 위임. 위임. 그런 사람들한테는 위임만 하십시오. 그 사람한테 터치만 해주면 돼요. 터치. 어떻게 가는 길만 가해주면 돼요. 말이 필요 없어. 그 사람들 말을 많이 하는 거 싫어해요. 굉장히 수준이 높은 사람이야. 그 사람은 정신력 자체 이미 올라와 있고 뭐 하나만 가르쳐주면 열을 응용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쪽으로 데려와서 스스로 깨달을 수 있게 위임만 해주면 돼. 그리고 그 대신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을 정해서 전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와서 뭐 시간 5분씩 10분씩 대화를 한다든지 관심만 가져주면 돼. 근데 그 사람한테 뭐 미주알 고주알 뭐 막 얘기하면은 스트레스 받아요.
없는 시간 쪼개서 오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괜히 할 사람인데 열심히 할 사람인데 모닝스쿨밖에 시간이 없는데 뭐 11시도 부르고 2시도 부르고 막 4시도 부르고 그래가지고 야 이 강의도 줬고 이 강의도 줬고 다 줬는데 그럼 나중에 그 사람 또 와보니까 야 그거 11시 2시 거 4시 거 다 똑같잖아. 그 소리 그 소리 그 소리 아니야. 왜냐면 그분은 그 정도 수준 되면 모닝스쿨만 해도 그 사람 이미 벌써 간판 끝나는 거야. 아시겠어요? 모닝스쿨에 오면은 거기서 바디갈바닉 강의하지 뭐가 다 강의하잖아 거기서. 그러면 거기서 자기가 필요하면 야 바디갈바닉이 뭔데? 그거 바디갈바니까 11시에 어딘지 제품 강의 하니까 와서 한번 들어. 오케이 내가 갈게. 그럼 끝이야.